자, 이천십육 년 일 회 문제입니다. 정전압 계통에 접속된 동기발전기 여자를 약하게 하면, 자, 여러분들 이걸 약하게 하면 이게 감소돼요. 이게 감소하지만은, 예, 무효전류인 앞선 하나의 무효전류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를 약하게 하면은 기전력은 저하되지만 이때 무효순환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역률이 개선이 됩니다. 반대로 B는 지상 무효전류가 흘러서 역률이 저하되고요. 자, 역률 약하게 하면 기전력 감소, 무효전류 증가, 그리고 역률이 개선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답은 삼 번이야. 자, 이 번은 다이오드를 사용하는 정류 회로가 나와 있네요. 예. 음, 과대한 부하전류로 인해서, 자, 우리 부하전류가 이렇게 있다면, 흐른다면 이 회로를 어떻게 병렬로, 병렬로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전류가 증가분이 증가가 되죠. 그래서 과대한 부하전류가 되면 다이오드를 병렬로 연결하고, 과대한 전압, 과전압이 되면 직렬로 연결해야 합니다. 과전류가 되면 병렬로 연결해주면 된다. 답은 일 번입니다. 삼 번. 외부 특성 곡선을 나타낸 거다. 자, 우리 외부 특성은 계자 전류가 증감에 따라서, 그죠? 아, 부하 전류가 증감에 따라서, 부하 전류가 증감에 따라서 전압 V에 대한 곡선입니다. 이걸 우리는 외부 뭐 특성 곡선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외부 부하 특성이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무부하 특성도 있고 부하 특성도 있고 그러셨죠? 예. 그래서 브이아이 특성 뭐 이런 거, 분권, 뭐 과복권, 과복권, 그리고 직권. 이게 보통 외부 특성은 과복권과 직권, 평복권, 그 다음에 가장 밑에 게 차동복권, 이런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외부 특성을 나타내는 것은 부하전류 I와 단자 전압을 나타내주는 식이 됩니다. 삼 번은 삼 번이야. 근데 여러분들 부하전류하고 유기기전력을 나타내는 곡선은 이건 내부 특성 곡선이에요. 내부. 내부 특성 곡선이라고 해요. 이건 뭐죠? 계자전류하고 단자 전압을 나타내는 것은 이건 뭐야? V, 아이에프하고 하나의 V죠, V, 브이제로 이런 거. 무부하 특성 곡선이 되겠네요. 무부하 특성 곡선이 된다. 네. 자, 여기서 답은 삼 번이 맞는 답이 됩니다. 예, 사 번은 전기자 반작용 영향이 아닌 건 뭐냐? 일단 전기자 반작용이 생기면 계자의 자속이 감소가 돼요. 누구 때문에? 전기자 전류 때문에. 계자가, 계자 자속이 감소하면 유기기전력이 감소합니다. 그렇죠. 일단 유기기전력이 감소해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점은 중성축이 이동하게 된다. 발전기는 회전 방향으로, 전동기는 회전 반대 방향으로 중성축이 이동이 되죠. 그래서 반작용에 대한 반, 방지법으로 가장 좋은 것은 보상권선을 설치하는 거다. 그렇죠. 그리고 중성축을 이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나의 보극을 설치하는 것도 전기자 반작용의 방지법의 하나가 됩니다. 자, 뭐 다른 내용은 다 맞는데요. 뭐 중성축 이동하고 사 번에 보면은 여기 유기기전력은 증가가 아니라 감소가 돼요. 감소. 그래서 답은 사 번이 틀린 답이 되겠다. 자, 오 번. 자, 정류기의 부하 전압이 이백, 이천 볼트입니다. 이건 이천 볼트는 하나의 무슨 전압이냐라고 하면 이 전압은 직류분의 전압이 돼. 직류분의 직류. 근데 맥동률 삼 퍼센트, 교류분 전압. 그럼 맥동률 삼 퍼센트가 뭐야? 직류분분의 교류분이야. 직류분분의 교류분, 교류분, 교류분을 A라, V라고 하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에 곱하기 퍼센트니까 곱하기 얼마? 백 퍼센트 하면 되겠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이십 곱하기 삼을 하면 육십 볼트가, 예, 교류분이 남아있는 거죠? 교류분이 남아있다. 이놈이 이천 볼트가 다 직류로 바뀌면은 맥동률은 영 퍼센트가 되겠죠. 네. 그래서 답은, 아, 답은, 아, 맥동률은 그때는 일 퍼센트가 되겠죠. 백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육십 볼트가 되겠다.
자, 문제 육 번은 예, 이건 삼상이면 정적 전류 구하라. 삼상이면 뭐 루트 삼의 브이아이야, 브이아이. 브이아이엔. 그래서 아이엔은 루트 삼의 V가 삼천삼백, 그 다음에 백 케이브이 백 곱하기 십의 몇 승? 삼 승. 이게 정적 전류 십칠 점 오의 암페어가 된다. 일 번입니다. 자, 칠 번은 유도 전동기의 출력을 물어봤죠? 출력을 물어봤다. 이 전동기의 출력은 얼마냐? 뭐 삼상 유도 전동기의 출력은 P는 루트 삼의 브이아이 역률 효율, 역률 효율 다 곱해주면 이 값이, 이 값이 출력값이 돼요. 출력이 된다. 해서 여기다 숫자를 다 넣어주면 되겠죠? 다 나와 있네요. 역률 영 점 팔육, 효율 영 점 팔오, 그리고 전류 이십일 점 오, 전압 이백, 이백 해서 오천사백사십사 와트가 답이 된다. 칠 번은 이 번이야. 이 번. 자, 문제 팔 번입니다. 삼천삼백에 백, 삼천삼백에, 아, 삼천에 백. 물론 여기서 권수비는 얼마입니까? 예, 물론 권수비를 따진다면은 뭐 A는 삼십이 되겠죠. 이 단상 변압기 한 대, 두 대야. 고압측 그림을 같이 직렬로 삼천삼백을 전원에 연결하고 저압측의 저항이 오 옴과 각각 칠 옴이 있다면은, 칠 옴이 있다면 고압측, 고압측 이 원의 전압은 바로 어떤 겁니까? 오 옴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죠? 오 옴에 걸리는 전압이 된다. 뭐 이건요. 다시 말하면 일 차 측으로 따지면은 이 원은 이렇게 돼요. 오 더하기 칠분의 내 것 오 곱하기 삼천삼백 이렇게 되겠죠? 삼천삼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분의 십이 분의 만 육천오백 해서 이 값을 계산하면 천삼백칠십오 볼트가 답이 돼요. 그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고압측의 전압 이 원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에 걸린 전압이야. 이게 오면은 여기는 얼마야? 칠이야. 내 거의 전압이야, 내 거. 내 것. 그래서 천삼백칠십오 볼트에서 삼 번이 답이 돼요.
자, 문제 구 번은 교류기의 유기기전력 특정. 우리 고조파를 제거하려면은 그렇죠. 전절권하고 분포권, 집중권, 단절권에서 고조파를 없애주기 위한 좋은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분포권도 맞고 단절권도 맞아요. 근데 권선을 절약하려면 전절권 대신에 단절권을 사용하는 거 아니야. 단절권이 바로 권선을 절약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조파도 없고 그리고 권선을 절약할 수 있고 이 두 가지를 만족하는 것은 단절권이야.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문제 십오 번. 우리 이걸 먼저 알아요. 전기각은 기계각과 어떤 관계냐? 기계각 곱하기 항상 극수를 이로 나누면 기계각이 전기각으로 바뀌는 공식이 돼요. 그래서 십오, 십오. 그 다음에 이분의 몇 극이야? 십이 극이야. 답은 육, 구십 도가 되겠네요. 사 번입니다. 사 번. 네. 자, 문제 십일 번. 자, 십일 번은 토르크를 구하라. 출력도 나와 있고 슬립도 나와 있고, 이 슬립이 나와 있으면은 토르크는 이제 우리 두 가지 방식을 구했을 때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영 점 구칠오. 만약 동기 속도로 했다면 이건 이 차 입력으로 해주면 돼요. 이 차 입력을 우리 동기 와트라고 하죠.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예, 토르크를 구할 때, 토르크를 구할 때, 뭐 영 점 구칠오 엔에스분의 피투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 피투는 어디서 구하느냐? 다시 말하면 이 차 입력은 이 차 동손, 이게 동손이야. 이 차 권선의 손실이 바로 피씨투가 됩니다. 그러면 피씨투는 에스피투가 되고 피투는 피씨투를 얼마입니까? 구십사 점 이오를 슬립 오 퍼센트 영 점 영으로 나눠주면 이 차 입력이 돼요. 그렇죠? 이 차 입력을 구해주면은 이 값이, 이 값이 천팔백팔십오 와트가 됩니다. 이게 구했어요. 이거 구했죠? 그 다음에 엔에스는, 엔에스는 여기서 동기 속도가 얼마냐면 천팔백이 나오고요.
천팔백이 나오면 예, N은 일 마이너스 S, 엔에스가 되는 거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슬립이, 슬립이 오 퍼센트면 영 점 구오분의 천팔백이야. 그래서 N값을 구하면, N값을 구하면 얼마냐? 이때 N값은 천팔백이 나옵니다. 아, N값은 천팔백. 아, 엔에스값은 천팔백. 죄송합니다. 이건 굳이 N값을 구할 필요가 없네요. 엔에스로 해주면 되니까, 엔에스. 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다. 토르크는 영 점 구칠오, 엔에스값, 여기서 엔에스값이 바로 나와서 천팔백. 천팔백분의 천팔백팔십오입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킬로그램 메타니까 여기다 얼마를 곱해주면 구 점 팔을 곱해주면 이제 뉴턴 메타가 되면서 약 십이 나와요. 십. 답은 십입니다. 음, 십이 번 단상변압기 정현파 유기기전력을 유기하기 위한 여자전류의 파형은, 여자전류는 찌그러진 파입니다. 파형이 이그러진 파야. 이그러진 파는 하나의 고조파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 외형파라고 합니다. 외형파, 찌그러진 파. 이런 여자전류 파형은 항상 외형파를 나타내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회전형 전동기와 선형 전동기. 선형, 이게 선형, 라이너. 라이너는 뭐 직선이란 뜻이야. 직선. 직선. 라이너 모터를 비교한 설명 중 틀린 건 뭐냐? 그렇죠. 틀린 건 뭐냐? 첫 번째 보면은, 예, 선형의 경우는, 선형의 경우는 회전자에 비해 공극이 작다. 선형은, 선형은 공극이 굉장히 크다는 하나의 특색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선형은 어떻게 됩니까? 공극이 작은 게 아니고 굉장히 큽니다. 선형은 공극이 커요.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선형은, 선형은 역률과 효율이 좀 나빠요. 선형은 역률과 효율이 나쁘다. 그 다음에 선형은 또 속도가 좀 고속도야. 그래서 저속도를 얻기 힘들다. 자, 효율, 역률 나쁘다. 그 다음에 저속도다. 저속도. 이게, 이게 단점이 돼요. 단점이 된다. 단점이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공극이 크다가 아니고, 아, 작다가 아니고 크다가 돼야 맞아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다. 선형은 직접적으로 직선 운동을 얻을 수 있다. 회전형에 비해서 부하 관성의 영향이 크다. 선형의 경우는 전원의 상순서를 바꾸어 이동 방향을 변경한다. 다 맞아요. 다 맞다. 자, 문제 십사 번은 변압기 효율, 전일 효율이 최대가 되는 건 뭐냐? 이게 효율이 최대가 되는 것은 항상 철손과 동손이 같을 때, 같을 때야. 철손, 무부하손, 동손, 부하손, 부하손, 동손, 무부하손, 철손. 철손과 동손이 같을 때 답은 십사 번에 일 번이 되겠다. 십오 번 유도전동기를 정격 상태 사용 중 전압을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압과 슬립의 관계를 먼저 알아보면 항상 슬립과 전압은 유도기에서 전압 이승에 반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일 점 일 제곱분의 일이 돼요. 그러면 결국은 이 값이 일 점 이일분의 일이니까 슬립은 어떻게 돼요? 일보다 작아지죠? 슬립은 작아집니다. 그래서 전압이 이렇게 상승하면, 전압이 상승하면 슬립은 감소해요. 슬립은 감소된다. 그 다음에 속도는 이거 있잖아. 속도는 일 빼기 S에 엔에스가 되니까 당연히 이 슬립이 감소하면 속도는 어떻게 돼요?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이 상승하면 슬립은 작아지고 속도는 상승하게 된다. 여기서 틀린 것은 속도가 감소한다가 틀립니다. 물론 슬립이 감소하면 효율은 어떻게 됩니까? 슬립이 감소하면 효율은 떨어져요. 이거 있죠? 효율은 일 마이너스 S잖아. 이런 이 차 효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슬립이 감소하면 효율은 어떻게 돼요? 효율은, 아, 슬립이 감소하면, 슬립이 감소하면, 어, 만약에 슬립이 감소하면 효율은 그만큼 증가하고 슬립이 증가하면 오히려, 에, 뭡니까? 이 차 효율은 증가하게 된다. 여기서 틀린 것은, 틀린 것은 전압이 상승했으니까, 이게 상승했으니까 슬립은 어떻게 됐습니까? 슬립은 작아지죠? 작아집니다. 작아집니다. 네, 작아진다. 답은 여기서 맞는 답은 십오 번의 답은 뭐가? 속도가 감소한다가 돼요. 속도가 감소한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십육 번은 대칭 삼상 권선에 삼상 교류가 흐를 때 회전 자계는 뭐냐? 평형 삼상 교류가 되면 회전 자계는 항상 회전 자계 속도와 동기 속도는 같은 의미죠? 같은 의미다. 회전 자계 속도와 동기 속도는 예, 같은 주기로 이동하게 된다. 해서 여기서 답은 예, 대칭 틀린 것을 묻기 때문에 여기서는 늦는 게 아니라 같다. 같다가 돼야 해. 그래서 발생하는 자계 속도는 동기 속도와 같다. 같다. 그 다음에 발생 회전자계 방향 변경이 가능하고 발생 회전자계는 전류와 같은 주기고, 다만 발생 회전자계 세기는 각 코일 최대 자계 일 점 오 배다. 여기서 답은 삼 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직류기의 권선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건 뭐냐? 틀린 건 뭐냐? 여기 일 번에 단중 팝권은, 단중 팝권은 균합판이 필요하다. 이 균합판이 필요한 것은 정확히 말하면 병렬운전할 때 필요해요. 병렬운전. 병렬. 근데 여기 팝권은 직렬권이에요. 이게요. 팝권은 직렬권입니다. 직렬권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균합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답은 일 번이 틀렸어요. 틀렸다. 예, 뭐 중권은 병렬 회로수하고 극수가 같다. 그렇죠? 예, 팝권은 직렬권입니다. 직렬권은 저전류야. 고전압이야. 맞아요. 중권은, 팝권은 유기전압은 중권의 이분의 P가 된다. 이것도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에 일 번이 하나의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스태핑 모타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 중 틀린 건 뭐냐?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먼저 기동, 정지 특성이 나쁘다. 이 기동과 정지, 즉 스태핑 모타의 장점 중에 하나가 모타 장점, 가감속도, 가속도, 감속도가 용이해요. 가감속도가 용이하다, 용이하다. 이게 좋은 거죠, 용이하다. 가속도나 감속도가 용이하다. 이 말은 기동 정지 특성이 나쁘다가 아니라 좋다는 얘기야. 이게 틀렸어요. 회전각은 입력 펄스에 비례하고, 그리고 회전 속도는 입력 펄스 주파수에 비례하고, 고속 응답 특성이 좋고 고출력 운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가감 속도가 용이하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 정역, 정역 운전도 가능해요. 정역, 정역 운전이 가능하다. 정방향, 역방향 운전이 가능하다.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십구 번. 효율이 최대가 되는 조건은 이거죠. 동손과 철손의 관계는 철손은 n분의 일의 제곱의 피씨가 돼야 합니다. 그러면 n분의 일은 루트 피씨분의 피아이야. 피씨가 이 점 사에 피아이가 일 점 육이죠. 이걸 계산하면 영 점 팔일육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퍼센트로 따지면 약 팔십이 퍼센트의 부하손을 가졌을 때 효율이 최대가 되겠다. 그래서 십구 번은 일 번이 되겠죠. 일 번. 자, 이십 번. 자, 동기발전기의 제동권선의 주요 작용이 뭐냐? 뭐 제동권선하면 가장 중요한 게 무슨 방지? 바로 난조 방지 아닙니까? 제동권선 난조 방지야. 제동권선 난조 방지. 그리고 플라이휠을 부착해서 플라이휠을 부착해서 관성 모먼트를 크게 한다. 그리고 조속기를 너무 너무 예민하게 하지 않는다. 그래서 동기발전기의 제동권선의 가장 중요한 큰 목적은 예, 과부하 시에 전동기가, 전동기가 달달달달 떠는 현상, 난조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제동권선을 설치해 주게 됩니다. 자, 답은 이 번이 제동권선의 주요 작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